우리 몸은 정직하다. 먹은 만큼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으면 살이 찌고 먹은 열량만큼 에너지를 소비하면 살이 찌지 않는다. 생존을 위해서 지방 축적 개체가 진화했고 체내 수분 함유량을 일정 유지하기 위해서 나트륨 친화도가 상승한다. 자연의 세계는 냉정하고 한치의 동정도 없는 세계이다. 유전자의 이기심은 잔인할 정도이다. 빛이 눈 표면의 각막을 지나 수정체를 지나 안쪽의 망막에 상을 맺어야 보인다. 눈에 영양분을 공급해야 하므로 혈관이 많다. 수정체와 망막 사이에 망막 안쪽에 혈관이 위치한다. 적혈구는 가운데가 움푹 파인 원반 모양으로 핵이 없다. 이는 산소와의 결합력을 높여서 조직 구석구석에 산소를 공급한다. 적혈구는 마흔여섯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돼 있고 이중 열성 유전자인 겸상빈혈증 유전자는 적혈구가 낫 모양으로 변형돼 글루탐산을 발린으로 변화시켜 빈혈증을 유도한다. 허나 이는 말라리아를 격퇴한다. 모든 생명체는 D형 아미노산이 아닌 L형 아미노산으로 구성돼 있다. 진화 초기에 우연히 생긴 조금의 우위가 선점이 증폭되고 시장을 장악하는 것이다. 시장 진입 초기 선저 효과는 매우 중요하다. 비디오 시장에서 브이에이치에스 방식이 초기에 시장을 선점하고 승승장구한다. 베타 방식은 조금 나았으나 시장에서 사라진다. 성을 결정하는 것은 남자의 정자가 한다. 남자의 엑스와이 중 Y가 한다. 여자의 엑스엑스는 성을 결정하지 못한다. 유럽의 왕실 간 결혼은 혈우병을 유발한다. 러시아 차르 니콜라이 이 세와 결혼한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손녀인 알렉산드라의 아들 알렉세이는 혈우병에 시달린다. 요승 라스푸틴은 수상 스톨리핀을 암살하고 천구백십육 년 황실 측근인 유스포프 대공에게 살해당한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천구백십칠 년 레닌의 공산혁명이 성공한다. 미녀 모델의 난자는 매우 비싸다. 사후 피임약 노레보는 수정란의 자궁 착상을 방해한다. 성관계 후 칠십이 시간 내 복용 시 구십 퍼센트 피임 성공률을 보인다. 생명이란 수정란의 자궁 착상으로 생각된다. 수정란의 칠십 퍼센트가 자궁 착상에 실패한다. 낙태 유도약 알유 사백팔십육은 태반 형성 전인 임신 구 주까지 먹으면 자궁 내막의 탈락을 유도해 낙태가 된다. 태아를 떨어뜨리는 방법이다. 식인 습관인 카니발리즘은 모든 생물이 동족을 잡아먹는 것이다. 대장 고릴라는 암컷이 키우는 새끼를 빼앗아 잡아먹는다. 암컷은 수유를 중지하고 다시 발정하고 배란하게 된다.